에이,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콩콩입니다. 자, 오늘은 여김없이 대리뽑기 시간인데요. 일단은 이 주인분께서는 19만 5239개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근데 이렇게 왜 이렇게 체크가 많을까요? 아니, 이거를 안 받았다? 안 들어오신 지 조금 되셨나 보네. 이 게임을 좀 열심히 안 한다 눈치를 주는 건 아닌데, 이게 열정의 궁전 열기구가 11시간 52분인데, 허허, 아니 뭐 그냥 그렇다고요. 그냥 그렇다고요. 예. 자, 일단 이분의 사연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갖고 있지 않은 쿠키들을 다 뽑아줬으면 좋겠대요. 아, 또 명함장인한테 또 명함 좀 뚫어달라. 그리고 목화를 5성 맞추고도 크리스탈이 좀 남는다면 5성 싹이 보이는 애들을 좀 다 뽑아줘라. 약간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시네요. 역시 없는 애들 뽑아달라고 했는데 없는 애들 중에 무조건 서리여왕은 포함되어 있지. 지금 보니까 이분도 굉장히 열심히 하시긴 하셨네. 근데 이분이 지금 아르바이트를 따로 하고 계시대요. 그리고 심지어 핸드폰을 못 쓰게 한다더라? 핸드폰을 못 쓴대. 그래가지고 아니 뭔 조선시대도 아니고 핸드폰을 걷는 아르바이트가 어딨냐 했더니 영화관 알바래요. <laughs> 무색 큐브는 9600개, 크리스탈 19만 5천개, 혹한의 결정 8000개. 오늘 아주 푸짐한 한상 되겠는데요. 우리 주인분 모아두신 거만큼 제대로 한번 뽑아드릴게요. 일단은 스킨 뽑기부터 갑시다. 그렇지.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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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쿵 짝짝쿵.
아, 귀찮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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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 느낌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느낌 있습니다. 여기서 뭐가 나오냐? 마들렌. 오! 그렇지! 이거거든요! 야, 뭐야. 오늘 운빨 진짜 개지릴 것 같은데, 뭔가? 나 방금 소름 돋았어. 한 마리 더.
Nope.
안 돼.
주인분, 큰일 났나봐요. 쿠키 뽑기가 얼마나 잘 될라고 지금 이러는지 모르겠네요. 주인분, 오히려 다행이에요. 오히려 다행. 야, 이거 에인셔 두 개는 가져가시겠다. 그렇지. 홀리베리. 오, 그렇지. 요즘 진짜 조각 하나는 기깔나게 줘요. 그 다음에 목화 맞다.
안 돼.
목화 맞다.
작은 등불이 얼마나 많은 길을 비추는지 아시나요?
그렇지. 말 들어야지.
불빛이 온 세상에 닿기를.
그걸, 야, 트리플. 아니, 근데 트리플인데 뭐지? 그렇지. 2연속, 3연속. 아, 까비. 아, 이게 원래 흐름 타서 막 나올 때가 있거든요. 연속 흐름 타가지고 막 연속으로 나오고 막 그럴 때가 있는데. 아, 눈설탕만 어서오고.
근데 너네 셋이 뭐 유치원이야? 저기 가서 놀아라. 여기 어른들 노는 데야. 어른들. 어른들 모시고 와. 아니면 맞네. 아니, 아, 잠깐만, 잠깐만. 니네 할아버지 모시고 와. 그리고 너는 할머니 모시고 오고. 아, 얘 할아버지가 총리 대신인가? 아, 안되겠다. 그렇지.
당신은 운명을 믿나요?
목화 맛 너무 좋고요. 자, 천천히 쭉쭉 뽑아봅시다. 아니, 할머니 모시고 오라고. 가정방문 오랜만에 해볼까? 아니, 벌써 사공주거든요? 아니, 사공주는 좀 심하지 않았나? 혹시 주인분 공주신가? <laughs> 공주대. 어휴, 그렇지, 그렇지. 쌍란. 이런 쌍란은 언제나 환영이라고. 에픽 쿠키도 요즘. 오!
불을 밝힐게요.
야, 오늘 좀 목화 맛은 싸게 싸게 올라갈 것 같은데? 지금 벌써 6만 개밖에 안 뽑았거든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목화맛 쿠키는 여러분들이 지금 5성을 욕심내서 뽑으셔도 될 것 같아. 왜냐면은 온갖 댁에 다 쓰이고 있거든요. 목화맛만한 인재가 없어. 인재가 지금. 오, 이거, 아니 왜 이래? 오늘 이 장면만 거의 한 3번 먹었나요? 아니 얘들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니 나 이거 내 인생의 처음이야. 두 개가 같이 나오는 거는 진짜 처음 봤어. 그러네. 아까 내가 너희들 할머니 할아버지 모셔와라 이랬는데 진짜 모셔오긴 했네. 아, 잠깐만요. 이거 여러분들 확률을 한번 계산해 볼까요? 0.054 곱하기 0.054는 0.002916%인데요? 아니 이게 말이 되냐? 0.003%네. 오히려 더 줄어들었네. 와, 일단 주인분 너무 축하드리고요. 서리 여왕도 지금 덜컹덜컹 하고 있다. 덜컹 덜컹 하면서 지금 나 여기서 꺼내달라고. 끝났어. 너무 잘 나온다고? 아, 근데 이러면은 또, 아, 이게 또 혹한의 결정에서도 하나를 딱 뽑아줘야 이게 좀
넌 내 부탁을 들어줄 거지.
깜짝이야. 와, 깜짝이야.
피피, 언제까지나 함께야.
아이고, 여러분을 닮아서 너무 이쁜 우리 피피 펌킨파이맛 쿠키네요. 아, 여러분은 펌킨파이맛 말고 요거 닮았다고요? <laughs> 자, 그럼 이어서 어우, 파르페 맛.
바르페라포!
요즘 또 파르페 맛이 또 핫하거든. 누구세요?
아, 근데 아까 쌍란 먹었으니까, 심지어 쌍란이 쌍란 쌍란 에인션트 쌍란 막 이런 식으로 먹었으니까 요거는 좀 이해해 줍시다. 뭐야, 쌍란이었어 또?
스노우킹!
근데 눈설탕아, 너 성능 좋다 좋다 해주니까 아주 좋다고 계속 튀어나오네. 어?
미안.
자, 우리 주인분 지금 마음속에 있는 악마가 이런 소리를 하고 있을 거예요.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근데 하지만 지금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의 마음속의 악마는 나오면 주작이다. 나오면 주작이다. 내 계정엔 안 뜨더니 이 사람 거에는 뜨는 게 말이 되냐? 이러실 거예요. 지금 악마들의 싸움입니다. 그렇지! 저는 용감한 쿠키도 믿고 있거든요. 용감한 쿠키도 이렇게 가끔씩 한 마리 가져다 줍니다. 라고 생각하면 보라색 배경일 때 한번 하자고. 그치. 저의 유튜브에 이제 공식적인 이제 그거가 됐죠. 이제 보라색 배경이냐 하늘색 배경이냐, 이제 파가 두 개로 나뉘거든요. 콩콩님, 제 생각에는 보라색 배경에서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콩콩님. 하늘색 배경에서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 번씩 일단 해볼게요. 자, 일단은 보라색 배경부터. 지금 눌렀죠? 오! 이게 보라색 파? 나랑 싸울 쿠키 다 나와라고? 저 녀석 하늘색 파입니다. 지금 보라색 파에서는 저 녀석은 이제 금기의 단어거든요. 아!
하하! 꿰뚫어주지.
빵야 빵야 막 쿠키. 아, 이게 보라색의 힘인가요? 보라색 여기까지밖에 안 되나요? 자, 다음 하늘색 파분들. 하늘색!
안 돼.
하늘색 용딸마? 용딸마니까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하늘색. 자, 그렇지. 오야, 근데 역시 색깔 있는 애들이 진짜 굉장히 괜찮네. 운명을 거스.
와플 로봇은 단단하고 멋있지.
딸기 크레페? 아니 뭐 딸기 크레페 정도면 뭐 무난스하지, 무난스. 보라색 배경에서 이번에 진짜 뜹니다. 안 뜨면 저 사람 밴해드릴게요, 주인분.
안 돼.
한 번 더 기회 줄게. 보라색. 두 번은 안 준다.
안 돼.
아, 지금?
진짜 뭐 아니 한 번만 보고 싶다. 아, 상한 우유예요. 상한 우유. 안되겠다. 오랜만에 좀 간절하게 뽑아볼게. 진짜 제발 나와라. 하늘색 배경일 때 누르고 저 눈 감겠습니다. 나 눈 감았어. 나 진짜 안 보고 있음.
안 돼.
아이씨, 소리부터가 그냥 아니네. 자, 이렇게 해서 참 뒷맛 씁쓸한 뽑기를 저희 한번 다 같이 해봤는데요. 참 뭔가 아쉽습니다. 예, 조금 뭔가 아쉬운 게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퓨바 홀베를 물론 말도 안 되는 확률로 먹긴 했지만 그래도 서리 여왕은 좀 먹고 싶었는데 그거 좀 아쉽네요.
그래도 콩콩님 수고하셨어요. 뭐 나머지 레전더리는 현질로 뽑으면 되지.
어휴, 현질로 뽑는다. 어휴, 현질 파이터였구나. 일단은 뭐 그래도 좀 아쉬운 마음은 감출 수가 없네요. 아유, 그래도 뭐 도망치진 않아도 되겠죠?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